네, 부산의 지역화폐인 동백전을 둘러싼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시민단체인 부산 경남 미래정책은 운영사가 일 년 만에 교체되며 시민 혜택이 줄었다고 지적했는데요. 부산 경남 미래정책 안일규 사무처장 통해서 자세한 이야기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부산경남미래정책 사무처 안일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동백전 도입 이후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등 인기가 상당했는데요. 어떤 긍정적인 효과들이 있었습니까?
네, 부산 지역화폐 동백전은 지난해 그 페이백 중단 등 여러 숱한 위기가 있었습니다만 광역자치단체 판매 실적 삼 위와 지원 규모 대비 총판매 비율 백오십이 점 구 퍼센트에 달하는 높은 실적을 거둔 바 있습니다. 이렇듯이 지역화폐로서 이제 지역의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데 많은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국 평균 지원 규모 대비 총판 판매 비율이 백삼십구 점 영 퍼센트였기 때문에 전국 평균에 보다 십이 점 구 퍼센트 높은 수준을 기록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역화폐로서 선순환 경제를 구축하는 데 이바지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운영대행사 교체 과정에서의 의문을 제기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짚어주실까요?
예, 대체적으로 그 지원시 대행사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점수 편차 비율은 크게 한 점수, 한 차에 한 점수 정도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십 점 이내의 점수 차이가 나는데, 이제 이 부산 지역화폐를 보는 데 있어서 이제 아홉 명의 평가위원 중에 다섯 명의 위원이 십 점 이상의 격차를 보여서 압도적인 점수차를 이제 이번에 나타냈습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에 이제 두 회사가 이제 첫 대결을 했을 때는 케이티와 코나아이 두 업체가 일 점 일 점 차이밖에 나지 않, 않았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 년 만에 이제 대결을 했는데 정반대의 압도적인 점수차라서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고요. 특히 한 위원 같은 경우는 A 업체에는 이, 칠십 점을 줬고 이제 다른 이제 업체에는 이십이 점 오 점, 무려 사십칠 점 오 점이라는 점, 업체를 점수를 줬는데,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봤을 때는 이제 부산 지역화폐 동백전에 이제 기존 업체였던, 어, 업체의 이제 점수를, 아, 계속 비판적인 입장을 가졌던 특정 시민단체에 이 소속되어 있던 두 명에게, 두 명이 이제 들어간 데 영향력이 미치지 않았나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 이처럼 일 년 만에 운영대행사가 교체됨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점들이 발생하게 됐습니까?
기존 동백전 체크카드의 캐시백 이외의 결제액에 따른 카드사 포-, 포인트 추가 적립, 간편결제 앱의 등록을 통한 오프라인 결제를 통한 편리함 등 기존 혜택이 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회비용으로 인한 불편한 진실을 부산 시민이 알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 외에도 이제 일 년여간 시간에 걸쳐서 이제 부산 시민들이 충분히 이용을 통해서 적응을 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이번 어, 계기를 통해서 부산 시민들이 매번 이제 바뀌는 부분들이 생기면, 업체의 교체로 인해서 바뀌는 부분이 생기면 이제 이런 일이 반복되는 일들이 생-, 경향이 생긴다는, 어, 부-, 메시지를 이번에 주는 부분이 생긴다는 거죠. 그런 부분으로서 앞으로도, 어, 잦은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다. 일 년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다는 점을, 어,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 볼 수 있겠습니다.
동백전 운영사가 교체될 때마다 문제가 생기는 만큼 체계적인 운영 정책이 마련돼야 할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제 부산시가 이제 앞으로 사실은 기본적으로 이제 매번 제기돼 왔던 이제 과도한 수수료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운영을 해가면서 이제 방안들을 찾아 나갔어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업체를 선정하는 방안에서 차, 과정에서 찾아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심사의 공정성 문제가 이제 같이 제기돼 버리면서 그동안 실적이 좋았던 지역화폐, 뭐 그리고 이제 운영 과정에서 나쁘지 않았던 지역화폐가 어, 결국 스크래치 나버리는 상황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어, 마치 이제 뭐 선불 카드냐, 이제 큐알 방식의 카드냐, 이런 이분법적인 논리에 빠져버릴 수밖에 없었다는 점이 안타까운 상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방안을 마련하는 상황보다는 이제 어떤 지역 화폐냐에 냐에 대한 이제 근본적인 좀 방안에 대한 재정립부터 가야 되는 상황에 온 것 같다라는 상황에 좀 안타까운 상황에 온 것 같습니다. 그 이제 근본적인 방향 재정립부터 해놓고 이제 세부적인 내용을, 어, 구축을 해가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합리적인 방안이 마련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일규 사무처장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